엄마 여기 아파. 엄마 나도 여기 잡았어.
박을 수가 없네. 바닥이 이래가지고. <laughs> 반대로 해도 저기 못 바꿨잖아, 그치?
반대로 하면 이제 흙에다 박는 것이. 머리 이쪽에 두고.
그럼 그렇게 해야 되겠네. 머리를 저쪽에다가 저쪽으로 바꿔야 돼, 텐트를. Let's go!
그대로 돌아.
누가 엄마 쫄쫄 쫓아다녀. 머리를 이쪽에 하고 저쪽으로 앞을 보게.
지금
바다는 여긴데.
맞아요.
이 뒤에 팩을 박을 수가 없어가지고 바꿨어요, 방향을. 여기다가는 그래도 바닥이 흙이어서 팩을 박았습니다.
이건 이제 내 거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오면 바다. 바다. 그래도 물이 좀 많이 찼어요. 점점 물이 차고 있어요. 아, 좋다.
오늘 손으로 한번 잡아볼래? 알았어, 알았어. 이거 봐.
응, 엄청 조그매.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laughs> 진짜 조그마다.
집게도 있어. 있을 건 다 있네.
그러게.
야, 날려 물차. 우와.
엄마 내가 가면 좋겠다 했지?
온다, 온다.
야, 엄마 내가 가지 마라, 야.
금방 차, 이거는.
오, 이거 봐. 너 여기 서 있어봐.
저기는 이미 찼어.
여기 서 있어봐. 저렇게 막 발로 밟고 가는구나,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저기서 왔나 봐.
아, 그래서 돌아가는 거야.
<laughs> 머리 차.
오야야야야야야.
<laughs> 빠진다, 빠져. 최은우. 나온다. 유일하게 3명. <laughs> 예.
인사해.
안녕하세요. 저 태운다 짝꿍.
그 가리비야.
아, 그러네? 그거 가리비네.
양식장이 있나 봐. 매달려 있잖아.
생선 말리. <laughs> 공놀이. 공놀이 하기 싫어?
응. 나 공놀이 재미없어.
소팔 소곱창. 부추. 소팔 디펑 소스.
아, 뜨거워.
안 뜨거.
뜨거워.
후후, 후후 부르면.
모르는데.
불 진짜 세긴 세다.
찍고 있어?
응.
오, 야, 엄청 많이 들었네?
응, 꽤 많이 들어있더라고.
걱정했는데.
오. 비주얼은 뭔가 징그러운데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이 상태 징그러워?
<laughs> 그리고 뭐 이쁘진 않아.
이게 자르면은
부추. 미역국에다가 육개장 섞기. 무슨 맛일까? 미역국하고 섞으면?
더 맛있지. 사골 육수 맛 나니까.
<laughs> 그런가? 그래도 건더기가 꽤 많아.
얘는 많아. 건더기가. 카스.
콜라. 코카콜라.
아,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응.
맛있어. 그거 생각나다. 옛날에 김치 뒤집다가 놓쳤는데 은우가 그거를 한 다 몇십 번이 뭐야.
세화참새 갔을 때? 그래. 몇십 번 본 것 같아.
어디 갈 때마다 아빠가 빈대떡 뒤집다가 놓치는 거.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했잖아.
응.
<laughs>
영상을 찍어놓으니까 그 기억이 나나 봐.
우유식빵에 딸기잼.
라이터 하지만 못 봤냐?
오빠 가져갔잖아. 이렇게 먹었는데도 이게 또 들어가네, 빵이.
주머니에 넣나? 아닌데.
그럼 정리를 안 하니까 못 찾는 거야.
여기 어디에 놓은 것 같은데. 여기 있네. 한입 먹어봐. 진짜 맛있어. 생라면.
은호가 넣어줘, 그러면.
먹어봐. 맛있다니까.
은호가 여기다 넣어줘.
야, 끓지도 않았는데 왜 눈이잖아, 엄마가.
넣어, 넣어.
야! 잘했어. 국물이 없는 게 다행이었어.
<laughs> 야, 이거 뭐 거의 집어 던졌어.
물이 많았으면. 이 돌이냐? 던지게?
니한테 튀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게 뜨거운 거.
뜨거운 거 팍 튀면 큰일 나. 알았어?
와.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육개장 국물에다가 너굴희. 맛있겠다, 야. 한 입에?
그리고 이거 한 입에 먹지 뭐. 두 입이면 라면 하나 끝나는 거야.
한 입에 가능?
가능은 한데 뜨거워서 못 먹지, 이거는. 가능은 해.
야, 근데 너무 많은데?
근데 진짜 이거 한 입에 먹는 거는 가능한데, 먹방하는 애들은 뜨거운데도 한 입에 먹더라고.
너무 뜨거워. 입천장 다 튀겠지?
난 그게 신기해. 야, 이거 나는 이거 라면 하나도 한 입에 가능해.
하나? 허세 아니야, 허세.
가능해. 아니, 가능해.
<laughs>
입을 찢어야 돼. 나. 아, 이건 가능하지. 뜨거워서 못할 것 같은데.
오.
오, 불꽃놀이 한다. 여기 불꽃놀이도 팔던데?
팔더라고. Oh my god. 가능하네. <laughs> 씹을 수 없음. 바깥 찢어지지.
두 젓갈로 먹는 거다, 이거 지금 너구리.
그러게, 두 젓갈로 끝내네.
근데 진짜 없네, 건더기가.
그러게. 너구리가 두 젓갈로 끝나다니? 두 젓갈 컷.
근데 이걸 보여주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힘들더라고.
<laughs> 그만해.
뭐 살아있어 뭐야.
근데 왜 은박지가 다 벗겨졌냐?
모르지. 야, 익었어, 이제.
먹어, 먹어.
진짜 익었어. 얘는 이제 끄집어내도 돼. 이거, 이렇게. 얘는, 아, 집게가 있었네.
<laughs>
이거는 못 먹어, 이거 진짜. 이거 봐.
취했나봐.
야, 이거 봐. <laughs>
그럼 어떡해, 얘는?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요만큼은 살았을 것 같아. 야, 이거. 오우, 야, 맛있겠다, 이거.
<laughs> 제대로다.
김치랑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뜨거워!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고구마. 사장님이 주신 고구마. 김치 얹어. 김치.
같이 먹으면 맛있지. 고구마는 김치랑 먹어야 돼. 맞지?
김치가,
녹아.
와. 김치가 진짜 셔. <laughs>
적당히 익은 걸로 먹어야 되는데.
아, 근데 맛있어. 오, 떨어질 뻔했어, 지금. 완전 벽돌 소세지네, 이거. 그치?
다 익었을 거야. 너구리.
먹겠다. 너구리. 저 뻘 있잖아, 어저께 갔던데.
물고기가 제일 빨라서 못 잡겠어요. 저보다 빠른
헉, 그치.
물고기는 잡기 힘들지.
물고기 진짜 빠르지. 저 뻘에 가서 이거 장화 신고 들어간대.
꽃게 잡았어요.
헉, 미니 꽃게 안 무서웠어?
네.
오, 씩씩하네. 은우는 못 잡거든. <laughs> 산불? 산불 조심.
산불 내면은 DNA 채취도 나가고.
그걸 그렇대.
5대 강력 범죄가 뭔지 아냐?
산불?
아, 5가지 강력 범죄가 뭔지 아냐?
뭔데? 산불.
화재겠지, 산불이 아니고, 씨.
<laughs>
방화 이런 거겠지. <laughs> 산불이겠냐?
아, 어쨌거나 그거랑 성범죄,
<laughs> 강도.
강도.
아닐까?
아, 오빠도 모르는 거야?
살인, 강도, 방화,
사람 뭐야?
사기?
사기?
마약?
살인, 강도, 강간, 강제추행, 절도, 폭력.
오빠는
오빠가 얘기했던 게 없던 게 뭐야? 화재?
방화.
아, 방화. 아, 참. 네 젓갈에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그 느낌이 틀릴까? 한 개를 두 젓갈에 먹는 거랑 두 개를 네 젓갈에 먹을 수 없을 거야.
시간
계단 술래잡기 할래? 누가 술래 할래?
맛있다.
안 싱거워? 숯불을 좀 덜 넣는데.
싱겁진 않은 것 같아.
실내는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됐고, 자충 매트랑 전기 매트랑 침낭하고 베개. 그리고 이제 실외. 난로는 기름 거의 다 써가지고 태우면 되고, 여기 이제 정리하면 돼요. 정리는 다 됐고, 실내 짐 싣고 요 안에 거 정리하고, 짐이 그렇게 많진 않다, 그치? 많이 줄였다 진짜. 다 정리하고 텐트를 말리고 있어요. 다 이렇게 해가지고 분리해서 밑에가 다 젖어서 말리고 있습니다. 여기랑 안에도 이렇게 다 젖어가지고 금방 말라요. 그래도 저기 섬이 있어, 섬. 오, 멋있다. 저기까지 물길이 열리면은 이렇게 길을 따라서 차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섬이 있어 또. 멋있다. 날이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사람들이 걸어 다니고 있어요. 사장님이 주신 믹스커피. 맛있어. 역시 커피는 믹스커피야. 마무리. 후딱 마무리하고 멀기 때문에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데크가 엄청 넓어요, 여기. 이렇게. 빠이빠이.